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억 소환 프로젝트 돌아온 명탐정 호난입니다 이지로가 몇세에 은퇴했다고 했지? 40? 45살 어. 작년에 은퇴했어? 만으로 45살 어. 얘는 원래 몇살까지 하고 싶다고 했지? 5 50. 0세까지 한번 어. 어? 진짜 뛰기 한번 해보자 이거지 이지로의 원래 포지션은 예, 라이필더, 우익스야 어. 어, 어, 우익스. 육스. 우익스에서 어, 플레이하는 그그 그 존을, 어. 에어리어를 네. 어, 51 어. 에어리어라고 어. 그랬대. 예, 어. 51번이 있잖아. 어. 어. 제일 잘하는, 음. 자 있는 곳에. 어, 어 야, 지금, 지금 어, 내한테 어. 상당히 많은 앤데. 아까 이걸 안 했어. 아, 여기서 어. 여기 슬라이딩 할수 있어. 근데, 왜안 했어? 지금 내가 이제 까먹고 있었는데, 아. 아, 아. 아. 어, 일루스에게이 슬라이딩 하다가, 아. 어, 어. 어, 지금 뭐 사실은 아웃 타이밍이야. 아, 아. 어, 어. 여기가 지금 존에, 에어, 에어, 51. 51에, 도 있지로 어이야 있지로 존. 자, 이 수비지? 어, 수비지. 어, 뒤로, 오, 뒤로. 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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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 이쪽이잖아. 어, <웃음> <야>. <웃음> 아, 완전 먹질했다, 그지? 어? 어. 에어리오가 51. 어. 51번 에어리오를 내가 어. 먹지해버렸어 어. <laughs> 어. 어, 무슨 말이냐면, 그 주변은 이치호가 어. 어. 어디에 어. 공이 떨어지더라도 어. 다 잡을 수 있다. 아. 아, 내가 실수했어, 지금. 아주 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 자, 다시 한 번. 어, 이건 어때? 와, 이 지로 다운. 어. 안 타야지. 이렇게 다 하게 여기서 슬라이딩, 슬레이닝. 어, 슬라이딩 해야 돼. 아, 씨. 잠깐만. 어? 내가 연습 했는데 안 되네? 왜 그러지? 오 슬라이딩을 타이밍하면, 오른쪽 R2 버튼 있잖아. R3인가? 아, R3가? 아, 아, R3가 그, 이거. 어, 오른쪽 스틱, 오른쪽 아. 스틱으로. 어. 아. 위에서 내리면 되는데. 어. 아. 다시 한번 해볼게. 아, 이건 가면 안 된다. 멈춰야 되겠지, 음? 어쨌든 지금 되게 어. 핫해, 핫해, 어가 타격이 아주 좋아, 어. 응. 어. 그래서 지금 타율이 어. 아마 지금 리그 어. 한 2위인가 3위쯤 될 거야, 어. 일단 한번 확인해보자, 어. 자, 그리고 주루플레이, 어, 지난번에 어. 아주 대망 해버렸지, 망해버렸지, 어. 근데 알수있좀연습 했어, 기실 어떻게 될것 같지? 돌아와야지 이제 어어 어, 어, 잠깐만 제가 아아 이르... <laughs> 잠깐만 이거 이르, 이거 이르, 이거 이거 아까 약간은... 잘 됐는데 이러다 45살까지 뛰고 야구 잊을 것 같은데 아아 얘... 어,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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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거 이쪽으로 여기로 여기로 어, 어. 홈런 된 거야, 이거는. 이건, 이건. 아 잡을 수가 없어. 아, 오케 <laughs> 어쩔 수 없었네. 아, 차례도 아, 자, 자, 자 아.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 위치로 어, 이거는 잡을 수 있다. 아, 이거 낫다. 확실히 잡을 수 있지? 겠못 잡으면 어떻게 <laughs> 그래도 팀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비기고 있네. 아, 근데 2대2. 나도, 뭐, 이거 위치로도 사실 안타를 지금 두 개나 쳤어. 근데 두개 쳤다. 어? 없... 아, 안타. 한타2안타3타수 2안타, 아, 2안타, 아, 2안타, 오늘. 어, 여기서 한번 보여주고. 자, 보여줄게, 다시. 자. 아, 자, 요거는 지금 단타지, 이제 어. 단타. 자, 여기서 내가 한번 줄 플레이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플라이딩? 어. 슬라이딩 한 다음에 어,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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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할수 있을까? 음, 음, 할수 수 있을까? 아, 내가 아까 어. 되게 아침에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스틸 베이스. 야, 지금 매이저가 어. 지금 베이스 스틸 하라고 듣고 왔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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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어, 어, 어 이세 어, 이제 이 스틸 하라고 명령이 떨어졌어. 아, 그 어. 메이저가. 어. 스틸 베이스 해서 매이저 아, 어. 세스 하스 어, 이거 안 하면은 짤려 아, 무조건 이거 띄워줘야 돼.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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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세이브, 세이브! 아웃인데? 아, 그래도 말은 들어줬으니까. 어. 타이밍 좀 늦었나 봐봐. 나 이거 세이브라고 왔는데 야, 스트레칭 잘했지? 어. 야, 이거 세이브 아니야? 아니. 아 저거 너무 심하다 이제. 세일일거 같은데? 손이 먼저 단거 같지 않아? 아니 공이 먼저 당거 같은거 같은데 아직 공이 먼저 한게 아니라 어. 어. 터치 아 오케이 어, 이 멋있지 어 멋있긴 맞지 어, 여기가 에어리어 51아 야야야 어, 어, 이거 야야 이거 어떻 어떻게 아! <laughs> <laughs> 에어리어 51 이거 어떻게 냐아 너무 충격적이야 아, 이거 사라졌다. 야, 원까지, 야, 이거 프로이하고 해서 있는 야, 이거 메이저리그에서 이거 지금 처음 일것 같은데. 나 이거 잘리겠다, 야. 잘리는 게 아니라, 어. 아예 아니, 영입할 팀이 없을 것 같아. <laughs> 들어갈 팀이. 야, 지금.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야, 야 이거는 지금. 어. 너무 무리했다, 그치? 저런 경우는 좀 처음 봤지. 여기까지도. 여까지 야, 이거. 귀엽네. 잠깐만, 야, 이거 다음에 이거 메이저가. 어. 감독이 뺄것같은데 <laughs> <laughs> 아직 안뺀거 아니야? 아직 안뺀 거. 어, 이제 여기서 보여줘야 어, 돼. <웃음> 어, 행이다5대 <laughs> <laughs> 어, <laughs> 아, <laughs> 어, 어. 3으로 치고 어, 있어. 야. 맞지? 어, 어, 게다가 이기고 어. 있5대 3. 아 어, 야야, 이거 이 아니, 아니, 뭐야? 돈이잖아. 지지 아빠가 이치로가 KC 아니야? 아니, 뭐, 아니야, 지금 스피엑스잖아. 아 캐리 받고 있네. 어? 캐리 받고 있네. 아니 그 애들이 다 애들이 잘해가지고 아빠가 아, 어, 맞아. 어, 아니 그 캐리 받는다. 그래? 아, 어, 아저 지금. 아 나는 아무것도 못해. 슬라이딩해가지고 어. 나는 어, 나는 아무것도 자, 안. 하거는요거는 리지로 다운 안타지. 어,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우리 팀들이 다 해주는 거야. 아, 그래. 그서 그러니까 캐리 받는다고. 아, 그, 어. 그렇게 이게? 어, 버스를 아, 탄다. 어. 아, 버스를 탄다. 근데 아빠는 버스 타는 게 아니라 제트기를 탔어. 아, 맞아. 어. 아, 이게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하잖아. 이게 어허. 일본 프라이고 하다가. 어. 근데 분위기가 전혀 다르지, 그지? 어. 스틸, 어, 스틸 베이스. 에이, 따라줘야 되겠다, 이제. 어. 아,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정신 차려야 돼. 어. 네, 잘했지, 그지? 귀루잘해지 귀로라 그러고. 에이, 이거 베이스. 무조건 이거는 명령, 얘한테 지금 명령이 떨어졌어. 안 뛰면, 잘려? 안 뛰면은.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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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못 아, 뛰었어 지금 니 어. 지금 뛰는 게 이거다 이게 아니라 아. 리드하는 거고 뛰는 어. 거는 어. 아~ 야그렇지아 요정도 요 이렇게 괴롭혀 줘야 되는가 어. 계속 견제 들어오지 이제 어~, 어, 어 박진감 넘치는데 어. 어. 실감이 난다 그지 어. 이 어느 정도 최대한으로 어. 이것도, 최대한으로 이렇게 어. 계속 어. 어느, 그 폭을, 리드폭을, 어. 리드폭을 어느 정도 폭을 리드 폭을 리드 폭을 어느 정도 뛰어줘야지 어. 그래야지. 어. 성공 확률이 음. 좀 견제를 받더라도 또 견제하는 거 아니야? 견제할 거 같아 자, 자, 지금 뛰 아, 어조 아, 아 다행히도 지금 어 잘리진 아, 않겠네 아, 잘리진 않겠다 네, 그리고 어. 이 슬라이딩을 안했속에다가 아, 오케이 아, 이 만약에 제가 내가... 어, 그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잠깐만 누가 이긴 거? 아니 아빠 팀은 무지 몰라? 나 지금 C 팀이잖아. 얘는 지금 300 팀이잖아. 내가 팀장. 그러면 아빠가 어, 이긴 그진진 진 모습을 보여준 걸 수도 있어. 어. 어. 아 얘네가 쎄이네. 아, 이긴 거 아. 같다. 지금, 아. 지금 어. 역전한 아. 것 같아. 그지? 어. 어... 음. 음. 한번 그, 한번 가 넘어가 볼까? 하이라이트가 음. 있을 텐데 청소하는 모습까지. 어, 음. 지금 17대10 6... 아니야? 아닌가? 아니요, 아, 그 히트, 요1 2 히트. 6대5야. 야 이거 지금. 어? 심각하네. 어 이거 말해. 어. 어? 완전히 역전 당한 것 같아. 어 원래 5대3으로 어. 이겼는데 어. 한 점수도 못내고. 어. 그니까. 아나 진짜 이거. 혹시 저, 시애틀이 강팀이야? 하이라이트 한번 볼까? 어. 막, 막, 막 우리가. 어. 시애틀 우리가 지금 그 이치로 팀이고. 이때 3대2. 어, 이때 3대2였잖아. 이거 7에, 아빠가 못잡은네 말. 어. 바텀, 바텀 오브 세븐. 어. 죄송요난게 어. 결정적으로 이게 1점이야. 아. 근데? <laughs> 그니까, 내가 기에는 솔직히, 아, 야, 아빠만 야, 실수 안 했어도, 어. 이치로만 실수 안 했어도 이겼어. 그렇지. 아너 미안하다 야 음... 어떻게 하냐 아 어차피 데이터 그근이치로 어. 개인 성적은 되게 좋아 이거 최악의 선수지? 어 개인 성적만 신경쓰고 어 나머지는 아, 아, 팀은 망해도 되는데 아. 나만 좋으면 아. 된다 아, 아, 이게 지금 하이라이트 이거 하나 나와 지금 아 무슨 얘기는? 어, 어? 보여줄 게 없다 어. 아니 저게 가장 오늘의 핵심이었다는 얘기 아 오케이 어? 또 나온 남... <laughs> 그러니까 이거 때문에 졌다 이런 얘기가 지금 아아그아이것 아, 아. 때문에 진 거야 용 먹겠다. 이, 이치로 때문에 졌다. 이런 얘기가 되야 아, 하이라이트 이거 하나밖에 안 주냐? 좀 창피한데. 이제? 어. 일단 오늘 여기까지. 어. 자, 어쨌든 지금 이치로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네. 리그 리더, 스테... 리더스. 리더 아, 세티지도 아, 있는데. 리그 리더스를 보면은. 저기 밑에 이치로. 어, 이치로, 이치로. 어, 예. 여기 지금. 위에 위, 위, 위. 어, 여기 2위야. 어. 지금 4할 3분 7리 타, 타율이 음. 요즘 불이 와 붓고 있지 그지 음. 어, 그래서 아주 상승세 있어 아 저게 개인적으로는 아, 어. <laughs> 개인적으로는 상승세 있는데 어. 와 그런데 어. 너무 그 어. <laughs> 팀을 팀한테 너무 어. 못할 못 짓을 한것 같아가지고 너무, 미안 어. 반성을 하고 어. 어? 그래도 지금 어, 전체적으로 지금 주루플레이가 된다는 느낌 들지 않아? 어. 지난번에는 아주 주루플레이 개판이었잖아. 어. 자 이렇게 한 게임 한 게임 해서 이치로의 어. 5 0살까지 추억소환 프로젝트 돌아온 명탐정 코난